안녕하세요. 오수향 육아TV의 오수향입니다. 엄마, 아빠라면 누구나 다 우리 아이를 1등, 정말 총명한 아이로 다들 키우고 싶으실 텐데요. 많은 책을 읽어주고 아이들에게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도 우리 아이가 아주 똘똘한 아이로 커나갈 수 있는 비결이 되지만요. 무엇보다도 집안에서 아이들과 대화를 잘 나누는 것만으로도 정말 똘똘하고 총명한 아이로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세 가지 방법을 일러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아이들에게 얘기를 나눌 때 사물을 지시하는 거. 즉 다시 말하자면 이것저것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사물의 명칭을 specific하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엄마한테 저 기차 장난감 좀 갖다 줘. 엄마한테 저 비행기 장난감 좀 갖다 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 갖다 줘, 저것 갖다 줘, 이렇게 이거 저거라고만 얘기를 하지 않고 비행기 장난감 그리고 기차 장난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요거는 기차 장난감이구나, 요거는 비행기 장난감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것저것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사물의 명칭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엄마들이 참 범하기 쉬운 <laughs> 실수가요. 아이들의 그 눈높이에 맞춰준다고 아이들에게 유아 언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들에게 엄마랑 이제 맘마 먹을까? 엄마랑 이제 맘마 먹는 시간이다. 자, 그렇게 하면 엄마가 화나. 그러면 떼치떼치 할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준다고 유아 언어를 하게 되는데 사실상 유아 언어를 하는 것보다 어른들의 말을 그대로 하는 것이 아이들의 뇌가 훨씬 더 많이 활성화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그냥 엄마랑 같이 밥 먹을까? 이제 밥 먹는 시간이네. 이렇게 얘기하고 너 이제 그러면 혼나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떼치떼치라는 이런 유아 언어를 쓰지 않는 거죠. 이것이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총명해지고 뇌가 좀 더 많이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이의 청취 기술을 늘려줘라 입니다. 자, 청취 기술은 어떻게 늘게 되냐면요. 기본적으로 우리 엄마들은 24개월에서 36개월 정도 된 이 아이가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얘들이 다 잘 들을까? 라는 생각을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근데요, 우리 아이들은 너무 잘 듣는 거죠. 그래서 이 잘 듣는 기술이 발달한 아이들이 말을 월등하게 잘하게 되고요. 이 말을 월등하게 잘하는 아이들이 뇌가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더 활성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예요. 말을 할 때 아이들에게 엄마한테 저기 식탁 위에 있는 큰 컵 좀 갖다 줘, 컵 갖다 줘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큰 컵 이렇게 형용사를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위에다 놔도 아래에다 놔도 이렇게 위아래에 대한 공간관념을 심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기를 할 때 저기 바닥에 있는 엄마 빨간 옷 있지? 그거 좀 갖다 줘. 그러면 아이들이 아, 이 옷은 빨간 옷이구나. 이건 큰 컵이구나. 이건 위구나. 이건 아래구나. 이런 공간 관념과 그리고 이제 색깔에 대한 개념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그냥 아이들에게 단순히 이거 가져와, 저거 가져와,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는 거죠. 구체적으로 아이들에게 청취 기술을 늘려줄 수 있도록 형용사를 잘 활용해서 써보는 겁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아이들을 정말 1등으로 정말 총명하게 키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일러드렸습니다. 이것저것 대신에 사물의 명칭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라. 그리고 두 번째, 유아 언어를 사용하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의 청취 기술을 키워주기 위해서 형용사를 잘 활용하라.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일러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네, 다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